무덤을 해약질하느냐? 우리 도깨비 3인방이 12신을 부려 흉악한 악귀들을 내쫓고 너의 몸을 으르고 너의 간과 뼈를 빼앗고 너의 살을 도려내고 너의 폐장을 꺼내게 할 것이니 네가 빨리 달아나지 않으면 12신들의 밥이 되게 하리라!
붕어하신 단종께서 말을 타고 태백산을 넘어가실 때 머루와 달래를 바쳤던 추익한 도깨비로 그때 쓰던 이 쟁반을 뱅글뱅글 돌리며 재주를 부려볼 터인데 잘하면 재주요 못하면 내주가 될 판이렸다. 때려라!
감히 어떤 놈들이 단종대왕의 무덤을 해약질을 하느냐? 우리 도깨비 3인방이 12신을 부려 흉악한 악귀를 내쫓고 너의 몸을 으르고 너의 간과 뼈를 빼앗고 너의 살을 도려내고 너의 폐장을 꺼내게 할 것이니 네가 빨리 달아나지 않으면 12신들의 밥이 되게 하리라! 엄홍도와 함께 단종의 시신을 수습하여 장례를 지내고 아들에게는 농촌으로 돌아가서 나무나 하고 소나 기르며 살지 공중에는 절대 들지 말라 전한 뒤 청령포 강물에 몸을 던져 자결했던 정사정 도깨비로 오늘 저 높은 솟대에 올라 단종의 억울함을 천지신명님께 빌어보련다. 자, 때려라!
오늘 참 힘들구만. 바닥도 미끄럽고 죽을 뻔했어. <laughs> 자, 그건 그렇다 하고 내 오늘 이 높은 곳에 올라와 보니 이 경치 한번 지랄같이도 좋구나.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무라 백운산과 옥석산의 산세와 태백산과 소백산의 기상, 단중향이 서린 청령포와 굽이쳐 흐르는 동강, 영월은 참으로 청정지역이로구나. 이러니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사철 관광객들이 끊이질 않지. 자, 그건 그렇다 하고 내 오늘 이 높은 곳에 올라 오늘 오신 여러분들의 만고복덕과 단종의 억울함을 천지신명님께 빌어보는데 장렬을 껐다 때려라!